암은 누구에게나 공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암이 걱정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잘보시고 일상생활 속에 건강한 식습관으로 암의 공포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. 사 대 항암제. 첫 번째, 콩가루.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주성분은 단백질입니다. 따라서 단백질을 적게 먹거나 좋지 않은 단백질을 먹으면 절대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. 콩은 좋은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로 콩을 먹게 되면 암의 발생을 근원적으로 차단시켜줍니다. 특히 콩에는 리놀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만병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마늘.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늘은 암균의 증식을 강력하게 억제해서 초기 치료 또는 연명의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마늘 속에는 항암 작용을 하는 게르마늄과 여러가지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좋은 항암제라고 불리웁니다. 세 번째, 깨. 참깨를 백 일 먹으면 모든 병이 완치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깨는 우리 몸의 건강한 식물성 지방을 선사하며 깨에 들어있는 리놀산은 우리 몸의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이다. 리놀산이 부족하게 되면 신체 각 부분에 병이 생길 정도입니다. 네 번째, 식초. 식초는 우리 몸을 정화시키는 최고의 음식입니다. 우리 몸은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거나 과식을 하게 되면 몸에서 독소를 만들고 그 독소가 병을 만듭니다. 식초는 이러한 나쁜 독소를 제거해주는 강력한 정화제입니다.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고 싶다면 식초를 드세요.